하긴 슬쩍 봤는데 분위기는 좋은 것 같더라. 예전 기획팀들하고는 달라. <laughs>
어, 뭐 열심히 해봐야죠. 지방 발령 피하려면.
에이, 팀장이 뉴욕대 경영학과 출신인데 잘하겠지.
뉴욕대요?
몰랐어?
응.
어, 아니 나도 영업이 팀 정과장한테 들었어. 학교에서 꽤 유명했다나 봐. 정과장 친구 중에 뉴욕대 나온 사람이 있어서 알아봤는데 엄청난 수재였대. 뭐라더라? 어, 그 학교에서 과제로 뭐 사업 같은 것도 구상하고 그러잖아. 그런데 그게 진짜 수익성이 좋은 모델이라 교수가 발표 듣고 기립박수 치고 그랬다더라. 아니 그게 그쪽에서는 꽤 유명한 일화인가 봐. 하여튼 이 머리 하나는 진짜 타고난 사람이라고.
근데 왜 그 사업 안 하고 여기로 들어왔대요?
아 그야 모르지 뭐. 암튼 팀장 치고는 꽤 어린 것 같아서 신기했는데 듣고 보니 뭐 그런 인재라 뽑혔나 싶고. 아 근데 너무 어리더라.